무대 위의 조명이 한순간 꺼졌다. 관객석이 어둠에 잠기고 고요가 스튜디오를 감쌌다. 먹의 목소리가 떨렸다. 다음은 특별 심사위원을 소개하겠습니다. 이름이 호명되기 전까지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다. 그리고 스크린에 나타난 한 사람의 실루엣. 그 순간 객석에서 비명에 가까운 환호와 탄식이 동시에 터져나왔다. 박지현? 설마 진짜 박지현? 그녀가 천천히 걸어나왔다. 조명이 다시 켜졌을 때 모두의 시선은 하나로 모였다. 그녀의 미소는 조용했지만 눈빛은 확실했다. 그날의 무대는 평범한 콘테스트가 아니었다. 박지현의 이름은 한동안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었다. 삼 년 전 마지막 무대 이후 그는 흔적처럼 사라졌다. 어떤 이는 말했다. 그녀는 목소리를 잃었다. 또 다른 이는 속삭였다. 계약 문제로 업계를 떠났다더라. 그러나 진실은 아무도 몰랐다. 단지 그녀의 빈자리만이 더 크게 느껴졌을 뿐이었다. 그런 그가 그것도 심사위원석에서 복귀한다니. 그건 업계 전체를 뒤흔드는 일이었다. 제작진조차 보안을 철저히 유지했다. 출연진 누구도, 심지어 스태프 일부조차 그녀의 등장을 몰랐다. 모두가 그 순간을 전율이었다. 고회상했다. 박지현이 심사위원석에 앉자 공기 자체가 달라졌다. 노래가 시작되었지만 그녀는 미동도 하지 않았다. 눈을 감고 한 음 한 음을 따라가듯 호흡했다. 순간 다른 심사위원이 속삭였다. 저 눈빛 여전히 무섭게 정확하네. 그녀의 표정은 따뜻함보다는 냉정함에 가까웠다. 마치 무대를 심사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자신과 싸우고 있는 사람처럼 보였다. 첫 번째 참가자의 노래가 끝나자 스튜디오는 숨을 죽였다. 뭐가 말을 꺼냈다. 박지현 심사위원님, 어떻게 들으셨나요? 잠시의 침묵. 그리고 낮은 목소리. 완벽했어요. 하지만 진심이 들리지 않았어요. 그 한마디에 관객석이 자와자와 흔들렸다. 누군가는 냉정하다고 했지만 그녀의 눈빛에는 단 한 점의 거짓도 없었다. 세 번째 참가자가 등장했을 때였다. 검은 복면, 검은 코트, 낯선 실루엣. 음악이 흐르자 박지현의 손이 미세하게 떨렸다. 첫 소절에서 그녀의 표정이 멈췄다. 목소리, 그건 그녀가 한때 함께 무대에 섰던 사람의 목소리였다. 그녀는 숨을 삼켰다.
치 흔들리고 손끝이 미묘하게 굳어갔다. 다른 심사위원들은 눈치를 채지 못했지만 카메라 한 대가 그 미세한 떨림을 포착했다. 가 끝난 뒤 뭐가 질문했다. 지현 심사위원님, 어떤가요? 그녀는 잠시 말을 잃었다. 그리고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다. 이 목소리 익숙하네요. 인 줄 알았는데 여전히 기억하고 있었어요. 스튜디오는 숨을 죽였다. 그 말 속에는 과거와 현재가 부딪히는 묘한 긴장감이 있었다. 결국 가면이 벗겨졌다. 모두가 충격에 빠졌다. 그는 박지현의 옛 동료이자 데뷔 초 함께 팀을 이루었던 가수였다. 조명이 번쩍이고 음악이 멈춘다. 박지현은 미소를 지었지만 눈가가 젖어 있었다. 우린 함께 시작했죠. 하지만 끝은 다르게 맞이했어요. 그 한마디로 과거의 미스터리가 풀렸다. 그녀의 사라짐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었다. 그는 팀 해체 이후 모든 걸 내려놓았던 것이다. 그러나 그날 무대 위에 그를 다시 만난 순간 그녀는 다시 노래를 시작할 용기를 얻었다. 방송이 끝난 직후 포털 사이트는 박지현으로 도배됐다. 진짜 돌아왔다. 그냥 복귀가 아니라 드라마다. 채 하나로 스튜디오를 장악했다. 에스엔에스에는 무수한 댓글이 쏟아졌다. 이게 가수다. 그녀의 한마디가 노래보다 강렬했다. 박지현의 복귀는 올해 가장 큰 사건. 제작진은 다음 회차 예고를 공개했다. 다음 주 박지현이 직접 무대에 선다. 단 한 줄의 예고였지만 인터넷은 폭발했다. 촬영이 끝나고 조용한 대기실. 자는 물었다. 오늘 등장 계획된 복귀였나요? 박지현은 잠시 웃으며 고개를 저었다. 아니요. 그저 다시 노래가 듣고 싶었어요. 그녀는 창밖을 바라보았다. 리 스튜디오 벽에 부서졌다. 내 목소리가 아직 누군가에게 닿는다면 충분해요. 그녀의 말은 담담했지만 그 속에는 오랜 시간 눌러왔던 감정이 섞여 있었다. 그리고 그날 이후 사람들은 말했다. 그녀의 복귀는 무대 위가 아니라 진심 속에서 시작되었다.